김민철 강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배우면서 먹어야 된다 이런 중압감 내려놓고 편안하게
큰애가 올해 저기 대학 가는데 술을 좋아해서
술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셨죠?
<laughs> 마실 거면 제대로 알고 마시는 게.
저쪽에 지금 혼자 놀고 있는데 인사드려.
<laughs> 아,
처가댁에서 옆에 장인 장모님 와이프.
술을 거의 못합니다. 와이프가 엄청 좋아해서 수업을 듣고 알려달라.
좋습니다. 뭐 많이 마시는 게 능사는 아니니까 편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비알유티가 브릿 혹은 브룻이라고 있습니다. 달지 않다. 그래서 스파클링 와인을 오픈하는 거 먼저 보는 재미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글라스가 점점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맥주를 차갑게 해두지 않으면 글라스에 따르잖아요. 그러면 거품이 확 올라올 겁니다. 스파클링 와인 똑같습니다. 의연한 표정. 내가 막 이렇게 하면 나도 불안하고 서로 불안하니까 요 가운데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? 와인잔 기 대보시면 이렇게 됩니다. 배로 부딪히면 자, 첫 번째 잔에 잘 걸리면 들어도 될 만큼 잘 걸려 있을 거예요. 음, 두 분 쌍떼 하는 거?
깡땡.
네, 쌍떼 반갑습니다. 드셔보세요. 떫을 거를 예상하고 먹어보십시오. 드셔보세요. 와인은 유통기한이 있나요? 포도를 딴 해일까요? 병에 담은 해일까요? 이 횡위만으로 심하게 열화된 와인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. 아, 옆에서 와인이, 와이프가 모든 와인을 꺼내서 돌려보고 있다고요? <laughs> 그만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이, 이러, 이렇게? 아, 아, 이렇게! 살짝 이렇게 되면 어, 그만 줍니다. 포트와인 먹다가 와인으로 넘어왔는데 와인 보관기한의 차이가 클까요? 자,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포트와인이라는 걸 알려드려야 되는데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종료하고 이제 마음껏 드십시오. 파자마로 갈아입고.